반갑습니다. ssoza입니다. 오늘 <laughs> 이렇게 위장막처럼 이렇게 천을 덮어놨는데 링컨 모델입니다. 자, 어떤 모델인지 궁금하시죠? 자, 한번 극세사 천을 한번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게 대형 SUV 모델이죠. 미국 차인데 Lincoln Navigator 모델입니다. 4세대 모델이고요. 2017년도부터 지금까지 생산되어 온 이제 신형 모델입니다. 일종의 우량하죠. 우량? <laughs> 그냥 웅장하다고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정말 미국 차답게 정말 크네요. 이 차는 캐디락 엑스컬레이더와 양대 산맥을 이루는 대형 SUV의 미국 시장에서 가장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그 엑스컬레이더에 비해서는 조금 좀 시장 규모가 조금 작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조금 인기가 그 엑스컬레이더에 비해서는 뭐 국내에서는 별로 인기가 없긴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차가 너무 크고 그다음 기름도 많이 먹고 뭐 그러다 보니까 좀 예전에는 인기가 없었는데 요즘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이런 대형 SUV가 인기가 있으면서 이런 미국 차들이 조금씩 이제 병행 수입으로 들어와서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하여튼 간에 뭐 엄청나게 거대합니다. 퀄리티는 정말 좋고요. 자, 한번 실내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입니다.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네요. 그쵸? 뒤쪽도 한번 보실게요. 뒤쪽도 저렇게 후석 모니터까지도 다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다 뭐 바닥은 카펫 처리가 다 되어 있고요. 보시면 상당히 디테일합니다. 단 이렇게 시트가 슬라이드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기능은 없는 걸로 보입니다. 자, 엔진을 엔진입니다. 엔진도 퀄리티가 나쁘지 않네요. 그쵸? 라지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다 뚫려 있고요. 상당히 정교하게 잘 만들어졌네요. 좀 그 본넷 그 힌지 부분이 조금 좀 옛날 방식으로 만들어져서 그게 조금 옥에 튀이긴 하네요, 보니까. 자, 트렁크 부분을 보실게요. 자, 트렁크 보실게요. 보시면 이쪽에 수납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오픈이 가능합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자, 그 다음에 이쪽 3열 시트가 폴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폴딩이 가능하죠. 이쪽 면도 그렇고 이렇게 폴딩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뒤쪽 트렁크 부분이 그렇게 이렇게 많이 오픈은 안 되네요. 이 정도까지만 오픈이 가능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 차 중에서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이 좀 색다른 기믹이 하나 생겼어요. 잠시만요. 저도 이런 기믹이 이렇게 실차하고 똑같이 재현된 모형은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원래 이렇게 높은 차들은 이제 이렇게 타기가 힘드니까 원래 문을 열었을 때 발판이 밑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을 재현해 놨다고요. 물론 오토는 아니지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당겨서 위로 올라오게끔 이런 식으로 발판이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색다른 기능이네요, 보니까. 그쵸? 자, 보이시나요? 자, 반대쪽을 보실게요. 반대쪽도 이쪽에 보시면 요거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싹 나옵니다. 그쵸? 단 이걸 올렸을 때는 문이 이렇게 간섭이 생겨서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 놓고 문을 열고 이렇게 열고 이렇게 발판을 위로 탁 당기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보이시죠? 색다른 기능인 것 같네요, 보니까. <laughs> 자, 물론 위에도 선루프가 재현이 되어 있고요. 물론 이게 오픈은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쪽 보시면 사이드 미러가 접히는 기능도 있고요. 요쪽도, 요쪽도. 그쵸? 상당히 웅장하게 잘 만들어졌나. 색깔도 이게 그레이, 이게 뭐죠? 스카이 블루? 하늘색 같은 느낌인데 상당히 색깔도 예쁘네요, 보니까. 자, 이 모델은 뭐 앞전 링컨 그 뭐죠? 모델과 동일하게 이 밑에 이렇게 나무결 모양으로 된 이런 판도 이렇게 함께 제공이 됩니다. 훨씬 조금 더 있어 보이죠?